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대기환경 함께하는 전나훈입니다. 벌써 이제 세 번째 과목으로 왔는데요. 세 번째 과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일 중요해요. 제일 중요하고, 이 산업기사분들은 요게 지금 두 번째일 수도 있고 이제 세 번째일 수도 있는 거죠. 공정시험 다음일 수도 있고 이제 공정시험 전일 수도 있는데, 어쨌든 뭐 기사, 산업기사 통틀어서 가장 좀 중요한 과목이 되니까 제가 이 과목에 대한 어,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과목 설명을 좀 먼저 진행을 하고 본 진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요. 그 이유는 바로 필답형 시험과 가장 가까운 과목이에요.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지금 일 차 필기를 위해서 계속해서 좀 공부를 해나가고 있고, 필기 시험을 이제 통과를 하면은 이 차 실기 시험을 봐야 되는데, 실기 시험은 요게 좀 두 가지로 좀 나눠져 있었죠. 필답형하고 그리고 이제 작업형으로 나눠져 있다는 거. 이건 제가 OT 때도 계속해서 얘기를 했지만은 필기시험 통과하고 나서 실기까지 통기, 통과를 해야 우리가 최종적으로 작업, 어, 자격증이 나오는 거고, 그 중에 좀 어렵다고 생각되는 게 필답형이에요. 그러니까 즉 주관식하고 이제 서술형이 합쳐져 있는, 아, 한 열 문제에서 열세 문제 정도 나옵니다. 그 문제들 중에 아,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, 팔십 퍼센트 정도가 바로 지금 우리가 공부할 방지기술에서 출제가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필기 때 이 과목을 완벽하게 소화를 못 해놓으면요, 실기 때 처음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일 차 때 공부하듯이 필기 공부했던 거 세 번째 과목을 그렇게 공부하고 또 필답형 공부를 또 추가해서 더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지치다 보니까 실기에서 막 불합격하고 또 떨어지고 그럼 해이해지고 막 그렇게 돼서 시간이 계속 오버되는 경우들을 너무나 많이 봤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절대 어려운 과목이 아닙니다. 방지기술은 어려운 과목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과목이라는 거. 그러니까 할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아닌데 할 게 많다라는 겁니다. 반드시 그런 과목이라는 거고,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정복해야 되는지, 그리고 이 과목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많다 보니까 많은 시간을 당연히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, 플러스 많은 시간을 투자해달라는 거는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리는 거냐면 복습을 진짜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 방지기술이라는 거는, 아, 여러분들 이거 수질을 혹시 수질 기사나 산업기사가 먼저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쪽으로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, 아니면 대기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다른 과목에 비해서 꽤 좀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습니다. 그 과목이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면 일 챕터, 이 챕터, 삼 챕터, 사 챕터가 어느 정도 이제 연관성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일 챕터 공부하면은 또 새로 이 챕터, 삼 챕터, 사 챕터 이런 식으로 좀 공부해야 되는, 이런 식으로 지금 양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복습을 하고, 그리고 얘는, 어, 이 부분은 어떤 챕터에 이제 들어가 있지? 이거를 분류를 확실하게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.
그 다음 이제 좀 두 번째는 공식 노트가 반드시 필요해요. 어, 왜냐면 여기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되는, 제가 진짜 외우는 걸 싫어합니다. 공식 외우는 걸 좀 안 좋아하고 공식이라는 것 자체를 안 좋아해요. 왜냐면은 개념을 가지고 이해해가지고 공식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, 어떠한 법칙을 가지고 그 법칙을 적용해갖고 어, 풀어내서 문제를 풀려야 되는 거지, 그게 아니라 공식만 외워갖고 그거를 외워야지만이 푸는 문제가, 저는 그건 좋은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대기에는 그런 것들이 많아요. 어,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공식은 그런 경험식이 됩니다. 그러니까 막 숫자 나오는 거 있죠. 상수를 사용하는 거. 예를 들면 뭐 일 점 칠일팔이라는 숫자를 실험을 통해서 얻어냈는데, 이거를 뭐 우리가 문제 풀 때마다 실험해갖고 얻어내갖고 그거를 쓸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. 이런 걸 외워야 되는데 이런 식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, 확실하게 암기해줄 공식 노트가 필요해요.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식만 쭉 들어가는 겁니다. 이건 제가 개론서부터 얘기를 했는데 분명히 지금 이 세 번째 과목 하시면서도 안 만들고 계시는 분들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니, 항상 있습니다. 항상 있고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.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 꼭 지금이라도 만들어 주시기 바라고. 그리고 더군다나 세 번째 과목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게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머릿속 서랍 정리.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진짜 내가 머릿속 서랍을 딱 열면은 아, 이 챕터에 무슨 내용 들어있지, 이 챕터에 무슨 내용 들어있지가 딱 구분이 돼야 돼요. 그게 섞여버리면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. 그러면은 이 챕터가 어떻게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다음 슬라이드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여기 보니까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저희 교재의 목차를 좀 가져왔는데, 어, 보통 이제 다른 교재에서는 요것들이 이제 뒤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뭐 앞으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, 저는 그 오염물의 흐름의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을 해놓은 거예요. 자, 방지 기술이라는 거는 이미 오염을 막았습니까? 못 막았습니까? 그러니까 예방을 못한 거예요. 그러니까 오염물질이 발생을, 발생이 됐어요, 이미. 이미 발생이 됐고, 발생된 거를 우리는 이제 처리하는 기술을 배우는 게 바로 대기오염 방지 기술입니다. 개론에서부터 좀 배웠다시피 오염물질은 좀 두 가지로 구분된다는 거예요. 입자상 물질하고 가스상 물질로 구분이 돼요. 그래서 입자상 물질의 정의가 뭐였죠? 오염물질인데 그 성상이 고체나 액체가 되는 애들. 그 다음에 가스상 물질은요? 얘는 기체가 되는 애들. 그래서 어떤 물질을 태우거나 또는 어떤 반응이 일어났을 때는 고체 오염물질 나올 수도 있고 액체 오염물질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기체 오염물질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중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처리를 해보니까 뭘 먼저 처리하는 게 좋더라 했냐면 고체나 액체 성분부터 먼저 잡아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남아있는 기체 성분을 잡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 챕터의 순서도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. 첫 번째로 오염물질이 발생을 하면요, 뭘 해야 되냐면 빨아들여야죠, 일단. 후드로 빨아들여서 그걸 장치까지 보내야 그걸 처리하든지 말든지 할 거잖아요. 먼저 빨아들여야 됩니다. 그 작업이 바로 환기 및 통풍 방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빨아들이는 후드에 대해서, 후드는 어떻게 해야 잘 빨아들이는지, 어, 요 얘기를 흡인이라고 하거든요. 어떻게 해야 흡인이 잘 되는지, 좋은 흡인 요령도 배우고, 그리고 후드의 종류별로 따라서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도 배우고, 이 빨아들이는 속도 또는 빨아들이는 양을 계산하기 위해서 계산 문제도 좀 풀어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오염물질이 흡인이 된 후에는 흘러서 지나가죠. 어디까지 지나가냐면 그 처리 장치까지 가거나 아니면 굴뚝까지 간다는 거예요. 그 흘러가는 관을 통할 때 얘네들이 얼마나 마찰 손실에 의해서 흘러가는 이 힘이 약해지는지, 또 어떻게 하면 또 덜 약해지는지, 이런 방법들을 좀 배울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흘러 들어가면 먼저 뭐 먼저 잡는다고요? 첫 번째 입자성 물질을 먼저 잡는 거예요. 그러면 고체나 액체나 이런 것들을 다 통칭해서 우리가 뭐라고 하죠? 그렇죠. 얘를 먼지라고 합니다. 그래서 먼지를 잡는 기술, 바로 집진을 배우는 거예요. 그 집진을 배우려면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먼지가 뭔지 알아야 돼요. 그래서 먼지가 뭔지 알려주는, 먼지의 크기를 재는, 또는 먼지의 종류는 어떤 게 있는지 알려주는 파트가 집진 기초 파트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초, 집진 기초 파트를 먼저 거치고, 여기서 이제, 어, 입자는 어느 정도 크면은 이게 미세먼지인지, 아, 어느 정도 작아요 이게 미세먼지인지 초미세먼지인지, 그 입경을 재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걸 좀 배울 거고요. 그 다음에 기초적인 효율 계산 방법을 배우고 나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집진 기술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스템으로 구축돼 있는 이제 집진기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여섯 가지 집진기 시스템을 배울 겁니다. 걔네들의 이제 장단점, 특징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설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배양을 할 거고요, 여기서. 그 다음에는 이제 기체를 다루기 전에 기초를 갖추는데, 이게 뭐냐면 유체역학이에요. 그래서 기체는 어떨 때 흐름이 약해지는지, 어떨 때 강해지는지, 또는 그 흐름의 판단은 어떻게 하는지, 지금 흐름이 잠잠한지 산만한지를 어떻게 판단하는지, 그런 것들을, 그러니까 대기 방지 기술에서 필요한 유체역학 정도만 공부를 한 후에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유해가스 처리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가장 우리가 좀 문제가 되는 황산화물, 질소산화물부터 먼저 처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제되는 유류오염에서 나오는 그런 가스들을 다 뭐라고 했냐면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고 해요. 브이오씨 처리하고, 그리고 또 신설돼서 문제가 되는 이제 악취까지 처리하면서 대기오염 방지 기술을 마칠 겁니다. 자, 이거를 제가 먼저 알아본 이유는 뭐냐면은 딱딱딱 머릿속 서랍이 이제 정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공부가 된 후에는, 그리고 공부할 때도 아, 지금은 오염물질 빨아들이는 과정 배우고 있구나. 오케이, 빨아들이는 과정 배우는데 빨아들여 보니까 뭐 먼저 처리한다고요? 거기 있는 먼지 먼저 처리하는 집진기술 지금 배우고 있구나. 그 다음에 집진기술에 어, 끝나면은 이제 가스상 물질을 처리하는구나. 요 파트가 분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나중에 내가 한 바퀴 돌고 나서도 아, 내가 지금 집진이 부족하네. 집진기는 이게 집진기가 여섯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내가 두 가지가 좀 공부가 덜 됐네. 이런 걸 알아야 빨리빨리 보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제가 먼저 과목 설명을 드린 거고, 벌써 이제 공부하고 싶어지지 않나요? 어, 해서 다음 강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환기 및 통풍부터 같이 천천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